매일 야근한다는 남편이 의심스러워서 회사 앞에 갔는데 충격적인 장면을 봤어요. 한 달 전부터 남편이 매일 야근한다고 늦게 들어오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왜 요즘 이렇게 야근이 많냐고 물어보니까
요즘 프로젝트가 바빠서 그래. 조금만 참아줘.
이러면서 대충 넘어가더라고요. 그런데 주말에도 회사에 일이 생겨서 나갔다 온다는데 의심이 극에 달했습니다. 하루는 남편 회사 근처에 일이 있어서 퇴근 시간에 맞춰 회사 앞으로 갔어요. 남편한테 전화하려는데 때마침 남편이 회사에서 나오더군요. 그런데 큰 가방을 들고 어디론가 급하게 걸어가는 거예요. 저는 의심스러워서 남편을 몰래 따라갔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그곳은 제가 오 년 전에 연락 끊은 저희 오빠가 운영하는 작은 피씨방이었습니다. 남편은 피씨방 안으로 들어가서 오빠랑 같이 컴퓨터를 만지고 있더라고요. 알고 보니 오빠가 사업 실패하고 피씨방을 겨우 차렸는데 컴퓨터가 고장나도 오빠가 만질 줄을 몰라서 애를 먹고 있었대요. 남편이 컴퓨터 전공이라 퇴근하고 매일 가서 고치는 법도 알려주고 주말에도 가서 관리해줬던 거였어요.
왜 나한테 말 안 했어?
당신이랑 오빠랑 사이 안 좋잖아. 말하면 싫어할 것 같아서 그냥 혼자 한 거야.
오빠랑 싸우고 오 년 동안 연락도 안 했던 제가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남편 덕분에 오빠랑 다시 연락하게 됐고 피씨방도 자리를 잡아가고 있다고 하네요. 정말 좋은 남편 만난 것 같죠?